죠죠에서 가장 발이 넓은 캐릭터는 누구일까요? 그건 바로 히로세 코이치. 코이치의 인간관계는 같은 사부에 나오는 캐릭터 이외에도 죠죠 캐릭터들 전체를 놓고 봐도 코이치보다 더 좋은 인간관계를 가진 캐릭터를 찾기 힘들 정도인데요. 코이치는 키라 같은 완전한 악인형 캐릭터를 제외하면 만나게 되는 캐릭터들과 대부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주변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코이치의 인간관계는 왜 이렇게 좋은 걸까요? 종종 사고 칠 때가 많은 주인공인 조스케와는 다르게 코이치는 꽤나 얌전한 편의 성격도 순하고 착해서 타인과의 마찰이 별로 없는 편인데요. 거기다가 코이치는 로한이나 유카코 같이 귀찮고 성격에 문제가 많은 사람에게도 일일이 받아주며 사람을 가리지 않고 친하게 지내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 캐릭터들이 코이치와 친해지려고 한 것입니다. 코이치는 마음이 굉장히 유하기 때문에 죠죠 주인공들처럼 만났던 적에게 강도 높은 복수를 하지 않는데요. 그의 이러한 성격이 가장 드러나는 것은 바로 관용이며, 코이치는 지금까지 만났던 소악당 정도 되는 캐릭터들과 만나고 싸운 뒤로 뒤끝을 두지 않고 마음을 풀고 용서할 정도로 굉장히 따뜻한 성격을 가졌습니다. 작중에서의 모습을 보면 자신에게 스탠드 능력을 이용하여 사기치려고 하고 자신의 누나에게 성희롱까지 했던 타마미를 용서했으며, 타마미는 그의 따뜻한 마음에 반해 그 후 코이치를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착한 마음씨의 수많은 캐릭터들이 그에게 호감을 느끼며 꽉 막혀 보이는 조타로나 자기중심적인 로한도 코이치에게만큼은 크게 신뢰하는데요. 조타로가 조르노 건으로 이탈리아에 코이치를 보낼 정도면 그가 얼마나 신뢰받는지 잘 알 수가 있죠. 코이치는 이렇게 주변 인물 관계가 좋다 보니 인맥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 먼저 학교 친구인 조스케는 미국 부동산 왕인 조셉 조스타의 사생아 아들이고, 코이치를 가장 신뢰하는 조타로는 생물학 석사학위를 딴 해양생물학자이며 스피드웨건 재단과 꽤나 관련이 있는 인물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성격이 괴팍해 어시스트도 두지 않는 일본 유명 만화가인 로한에게 코이치는 자신의 유일한 친구일 정도로 굉장히 신뢰하고 있어 장래에 큰 도움을 줄 거라 생각되는데요. 코이치는 이렇게 인맥도 상당하여 사부에서 가장 성공했다고 봐도 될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코이치는 가장 많은 죠죠를 만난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사부에서만 조스케, 조타로, 조셉 3명을 만났고 이후 5부 초반부에 등장해 조르노와 만나 총 4명의 죠죠들을 만났습니다. 주인공들과 이렇게 많이 만날 정도의 동료들에게 가장 신뢰를 받고 복수보단 관용을 하려는 성격이면 얘가 진짜 진주인공 아닌가요? 아, 그리고 하나 빠진 게 있는데 이 새끼는 여친도 있습니다.